이 떡 종류 보세요. 엄청 많죠? 지금 보시면 마사회장터인데 떡 종류 엄청 많습니다.
싸게 주는 거죠, 그래서. 원래는 그냥 다 받았어요, 그냥.
여기 보시면 요 안에 팥도 들었어요.
어, 얼마였지? 아, 이만 이천 원.
술떡인데 많이 있어요. 왜 안 와? 여기도 지금 떡 종류 엄청 많죠? 마사회장.
애기요.
이 절편도 있고요. 많이 있어요. 직접 어, 그 만들어도 드시죠? 이렇게. 네. 그리고 여기는 묵사발이라고 해갖고 여기 여기서 바로 이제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양념도 <laughs> 다 들어가 있네요. 고명이 다 들어가 있네요. 무채 육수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주시면 드실 수가 있는 거죠. 예, 도토리묵도 있고요. 메밀묵, 콩국도 시식을 하고 계시고, 그 토림 우묵채, 우묵가사리, 어, 거문도, 볶음 미숫가루도 있고요. 메밀가루, 뭐 도토리 가루도 있네요. 도토리가루, 건조 도토리묵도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